엄청, 엄청 반겨하고 있어요. 온몸으로.
멘트 하나 해달라고요? 되게 누구부터 예뻐해.
오늘은 동물 사양관리사 체험을 하러 용인시 동물보호센터에 출근을 해봤는데요. 저를 도와주실 선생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경기도 용인시 관내 유기동물을 보호하고 새 가족을 찾아주는 용인시 동물보호센터. 수술실, 격리실, 보호실, 미용실, 운동장, 상담실, 교육장까지 동물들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청소를 하러 방진복과 장화, 마스크까지 착용했습니다.
네, 이렇게 옷까지 갈아입고 저 청소 진짜 하러 갑니다. 음.
똥을 먼저 치우고 그 다음에 물로 한번 뿌려서 빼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그럼 물 쏘아보겠습니다.
물그릇까지 원위치 해주면 완료! 훨씬 깨끗해지지 않았나요?
약욕을 진행할 건데요. 이 친구가 들어오자마자 피부 상태가 안 좋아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약욕을 하고 있어요. 천천히 귀에 물 안 들어가게 조심스럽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이 친구가 털이 굉장히 폭실폭실해서 안에 물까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깊숙이 해주셔야 돼요.
네. 음.
평소에?
네. 여기도 약간 피부병이 있는 건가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피부병이 된 상태라서 얘들은 기저귀를 민감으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잘 비벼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아. 음. 진짜 거품이 끝없이 나오네요. 털이 기니까.
맞아요. 꼼꼼히 해주셔야 됩니다.
음.
이제 구석구석 털을 말려줄 차례.
오, 좀 많이 뽀송해진 것 같은데요?
얌전한가 싶더니 갑자기 탈출을 시도하는데요.
어떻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자유롭게 뛰노는 체육활동 시간.
되게 사이사이에 지나가 주시면 돼요.
네. 아, 네. <laughs> 저 좋아하는 거예요?
엄청, 엄청 반겨하고 있어요.
<laughs>
온몸으로.
너무 귀여워요. 누구부터 예뻐해, <laughs> 누구부터 예뻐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Lady, lady, 손. 옳지. 아이고 잘했어.
오늘 훈련은 이곳 용인시 동물보호센터의 에이스, 레이디와 함께 하는데요.
훈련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예요. 앉아. 옳지.
앉아 하기만 하면 이걸 알아듣는 거예요?
네, 간식을 보여주면서 앉아 라고 해주시면 돼요.
앉아, 앉아, 아!
아이고, 천천히.
앉아, 앉아.
줄 때는 손바닥 이렇게. 옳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laughs> 저 한 가지만 더 알려주세요.
어떤, 아, 그 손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손 좋습니다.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손은 손바닥을 보여주면 천천히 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해볼까요?
아,
아, 옳지. 이게 막 이뻐해 주시면 돼요. 아이고 잘했어.
어머나, 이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나요?
일단 자연스럽게 배 만져주시고, 아이고 예쁘다.
이천십칠 년 문을 연 용인시 동물보호센터의 반려동물 복지 수준은 경기도의 최고 수준으로 평가됐는데요. 이 때문에 용인시 동물보호센터는 다른 지자체 관계자들이 벤치마킹을 위해 자주 방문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하루 평균 대여섯 마리의 유기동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대부분은 개와 고양이지만 드물게 거북이, 앵무새, 토끼 같은 동물도 구조된다고 합니다. 오늘 새 가족을 만나게 된 친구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개들은 자기 눈높이보다 높이 이렇게 손이 가면은 잘 몰라요. 시선보다 밑에서 이렇게 손이 가면은 좀 괜찮아요.
여기에는 버려진 강아지들이 있으니까 평생 상처 안 받고 산 강아지보다 상처받은 친구 데려와서 예쁘게 보살펴주면 그게 더 좋잖아요. 사람들이 다 나중에 진돗개 크면 못생겼다고 하는데 저는 외모 판단 없이 그냥 사랑해주고 싶어요.
나이가 많거나 품종이 안 좋다는 이유 아니면 또 아프다는 이유로 굉장히 많이 버려지는데 그런 친구가 구조되어 올 때마다 마음이 아프고요. 그런 친구들을 저희가 직접 관리하고 치료를 하면서 좋은 환경으로 가족을 만들어주는 것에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용인시는 찾아가는 입양 시스템, 입양 쉼터 운영, 동물 등록 및 입양비 지원 등 다양한 반려동물 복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바른 반려문화 조성과 확산을 위해 가수 윤보미 씨를 용인시 유기동물 입양 촉진 홍보대사로 위촉하기도 했습니다.
용인 특례시는 보호견 안락사율은 전국 최저이고 반려동물 입양률은 전국 최고입니다. 유기된 반려동물 보호조치 과정 중에 중성화 수술도 하고 백신 접종도 하면서 한 마리당 최대 십오만 원의 지원도 하고 있고요. 용인시와 함께하게라는 반려동물 문화축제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욱더 반려동물을 우리 용인 특례시가 잘 보호하고 또 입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동물 사양관리사의 하루를 체험해 봤는데요. 사양관리사분들의 노고를 온몸으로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유기동물들이 모두 반려동물이 되는 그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